공부에는 순서가 있어, 순서가. 모든 공부에는 순서가 있어. 순서를, 이 스텝을 1, 2, 3, 이 차례로 이어진 이 스텝을 밟지 않고 내가 여기부터 가고 싶어. 이 스텝을 막, 아, 나 빨리빨리 해서 나 이건 안 해도 다 알아, 다 알아. 어, 다 아는 거야. 여기 구멍이 뻥 뚫린 차례 있어, 너네들. 절대 너네들 이렇게 넘어가면 안 돼, 숙제. 숙제든 공부든 수학이든 영어든 국어든 이렇게 스텝을 밟지 않고 차근차근 다지고 가지 않은 공부는 여기에 와서 무너지게 돼 있어. 여기서, 고등에서 무너지게 돼 있어. 선생님이 스텝을 밟아서 차례대로 가는 거야. 근데 이게 지름길이야, 지름길. 다른 애들 6개월 걸릴 거 너네들 3개월만 걸리면 돼. 다른 애들 3개월 걸릴 거 너네들 한 달이면 되는 거야. 단, 시키는 대로 따박따박 해야 돼. 공식 외워라. 빨리 암기해라. 관부 뭐냐, 관대는 뭐뭐 있냐, 수동태는 어떻게 생겼냐, 해석은 어떻게 하니.